신약촌 침목입니다. 오늘은 쑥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인산쑥뜸은 일반 간접구나 작은 쑥뜸과 다르게 오 분 이상 타는 쑥뜸을 사루에 직접 올려놓고 살을 태우면서 뜨는 것이 특징입니다. 살이 타면서 매우 고통스럽고 열기가 몸을 관통하는 듯한 엄청난 고통을 이겨내야 합니다. 인산선생은 이를 모의화장이라 비교했습니다. 약쑥은 강화도에서 해풍받고 큰 싸주아리 약쑥을 사용하는데 단오날배에서 삼 년 이상 해풍에 건조한 것을 사용합니다. 단오 때는 약쑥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재배하는 사람들은 수확량을 이유로 단오를 한참 지나 크게 키워 베어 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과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단오가 지나면 약쑥도 서서히 화독이 생기는 문제가 있으니 수확이 좀 적더라도 제때 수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쑥을 말릴 때도 베어서 비닐하우스에 바로 넣어 말리고는 하는데 손이 덜 가고 약쑥색이 샛노랗고 좋아는 보입니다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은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화도 땅속 광물과 해풍에는 신비가 있어 약쑥은 이 땅에서 해풍을 맞고 자라고 또한 건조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쑥은 오래 묵을수록 좋으며 수십 년 묵은 약쑥은 귀물로 대접을 받고 가격도 매우 비쌉니다. 현재 싸주아리 약쑥은 별로 없고 사자발쑥이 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강화에서 자생하는 야생 약쑥은 거의 볼 수 없으며 농가에서 재배하는 약쑥이 대부분입니다. 강화군에서 농민들에게 약쑥 재배를 권장하면서 농민들이 논에 약쑥을 재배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논에서 생산되는 생쑥을 비벼보면 약쑥 냄새는 약하고 불쾌한 물비린내가 납니다. 현재도 논에서 생산되는 약쑥이 제법 있습니다. 또한 첫 약쑥을 수확하고 그 자리에서 다시 자란 재벌쑥도 생산되는데 이는 링뜸 등 간접구에 이용됩니다만 일부 비양심적인 이들이 이를 초벌쑥인 것처럼 속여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빻아서 체에 쳐놓으면 구별할 수 없습니다. 믿을 만한 곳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약쑥 종류와 생산 연수를 속이는 경우도 일부 있으니 믿을 만한 곳에서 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쑥뜸은 처음에는 쌀알 정도 작은 크기로 시작해 오 분 이상 타는 뜸으로 뜨면 되는데 뜸을 뜨는 방법과 뜸장수는 인산선생의 저서 신약, 신약본초 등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상태에 따라 오 분 뜸까지 며칠 걸리기도 하고 각자의 의지에 따라 좀 빨리 오 분 뜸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 분부터 칠 분, 십 분도 뜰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십오 분을 떴다고 하며 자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위급이 아니면 보통 오 분이면 족합니다. 오 분짜리로 원칙을 지키며 뜸장수를 각자의 근기와 증상에 따라 조정하면서 뜨면 됩니다. 굳이 강한 뜸을 뜨길 원한다면 스스로 많은 경험하고 각자 알아서 하면 됩니다. 중완이나 단전에 뜸을 뜨면 엄청난 뜸의 열기가 뱃속까지 내려옵니다. 약쑥이 아닌 다른 재료로 그런 열기가 뱃속에 들어오면 필시 화상과 열기로 크게 다치거나 심지어 이로 인해 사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약쑥의 열기는 결코 장기가 있거나 하는 현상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뜸을 다 뜨면 고약을 발라 고름을 빼야 하는데 고약은 몇 종류가 있습니다만 매우 비싸며 구하기도 수월하지는 않습니다. 고약 만드는 회사 제품도 있고 개인이 만들어 파는 것도 있습니다. 회사 제품은 밝은 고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고름이 차면 자주 바꾸어주고 점차 길게 바꾸어줍니다. 다 아물 때까지 사용합니다. 쑥뜸의 효과는 모든 병증에 적용할 수 있으며 주로 심장에 관한 전중혈과 오장육부에 관한 중원혈, 인맥 전체를 관장하는 관원혈, 동맥을 관할하는 족삼리혈을 주로 이용하게 됩니다. 쑥뜸은 정신적으로도 여러 변화가 일어나는데 강력한 열기를 참아내는 과정에서 백절불굴의 강한 정신력이 생기고 여러 정신적 신비한 일도 경험하기도 합니다만 이에 현혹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쑥뜸을 너무 맹신하게 되면 무슨 깨달음을 얻은 착각에 빠지거나 헛된 망상에 빠지는 등 이 역시 여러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일에는 항상 마가 끼는 법입니다. 유혹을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뜸은 만능이기는 하지만 이는 뜸을 뜨는 원칙을 잘 지켰을 때의 결과입니다. 뜸을 뜨기 전에 수행의 관점에서 뜸을 뜰 것인지 병증을 위한 뜸을 뜰 것인지를 명확히 정하고 뜸을 뜨는 것이 바람직하며 쑥뜸을 뜰 때 무리한 욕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화가 미칠 수 있습니다. 뜸은 다른 이에게 권함에도 매우 세심해야 합니다. 충분히 뜸에 관하여 공부하고 직접 뜸을 뜨며 많은 경험을 하여 초보자가 뜸을 뜰 때 나타나는 여러 현상에 대한 질문할 때 정확한 조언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살에 뜸을 얹어본 적도 없고 혹은 작은 뜸 몇 장 떠본 경험만 가지고 입으로만 뜸 박사나 도사인 척하며 다른 이에게 뜸을 권하고 질 떨어지는 뜸쑥을 팔거나 비싼 약을 팔아먹는 등 이것저것 사기치고 행여 문제가 생기면 상대 탓만 하고 나몰라라 하는 그런 나쁜 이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런 이들로 인해 여러 절박한 사람들이 시간과 돈을 잃어버리고 마음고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대중은 뜸법을 신뢰할 수 없게 되어 인산 선생께서 모두를 위해 전해준 뜸법의 고귀한 뜻을 해치게 하는 것입니다. 인산 선생의 완벽한 계산과 오랜 실험으로 완성하여 전한 뜸법은 누구 개인의 능력으로 수정하거나 발전시킬 수 없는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누군가 인산 선생의 뜸법을 뜸이 타는 시간이나 뜸장의 형태를 변화시키는 등 새로이 발전시켰다거나 수정한 것을 조언한다면 이는 장사하려는 사기꾼이거나 쑥뜸에 대하여 정확히 모르는 사람입니다. 절대로 그런 이들에게 현혹되어 시간 낭비와 낭패보지 말기를 바랍니다. 현재 강화도에서 싸주아리 약쑥은 별로 없으며 싸주아리 약쑥을 보존하는 것은 시급한 문제입니다. 야생으로 자랄 수 있게 환경을 보존하고 산비탈 등의 재배 면적을 넓혀 보존하고 생산해야 할 것입니다. 강화 싸주아리 약쑥은 어떠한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귀한 보물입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보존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